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어, 화성권 제 비터로 지금 출조를 했습니다. 아, 한 십오 분, 한 이십 분 정도 행군한 것 같습니다. 한참을 행군해서 들어왔고요. 어, 굉장히 주변 보시다시피 우거져 있습니다. 어, 바로 앞에 어, 제가 다니던, 아주 조용히 다니던 비터 수로가 있고요. 자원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. 하지만 뭐 일 년 내내 사람이 안 들어왔나 봐요. 굉장히 우거졌고요. 어, 여름에는 모기가 많아서 저도 잘 안 들어오는 곳이고, 겨울철 얼음 낚시 때나 이제 혹한기 때, 이럴 때 벌레가 없을 때 들어오면 아주 재미난 곳입니다. 이곳을 지금 이제 물이 안 보이시죠? 작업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장비가 필요합니다. 어, 첫 번째 이건 언월도라는 거고요. 아, 이게 칼날이 붙어 있습니다. 이 스텐봉이어야 되고 굉장히 튼튼해야 됩니다. 어, 이 언월도라는 장비는 낚시 가는 길, 어, 부 매니저께서 이거를 언월도를 개발하셨고요. 이 작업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고요. 어, 두 번째는 라이트닝이 개발한 낚시가는길 얼음도끼입니다. 얼음도끼 수초 제거기 끝에 연결해 갖고요. 이 망치로 두꺼운 얼음 한 요만큼까지 부십니다. 얼음 부시고 이 칼날로 긁어내는 장비입니다. 이 두 가지 장비만 있으면 한겨울 어, 사람이 얼어타는, 얼, 얼음을 탈 수 있는 두께의 얼음이 아닌 이상은 모두 뚫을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포인트 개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언월도 굉장히 작업이 빨라요. 지금부터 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굉장히 여기 말라갖고 갈대가 잘 안 잘라지는데요. 어, 이런 것들은 수준이 말라갖고 잘 안 잘라집니다. 갈대가 살아있을 때는 굉장히 잘 잘라져요. 어떤, 어떤 걸로 해도 잘 잘라지는데, 이 갈대가 죽어서 바짝 말라있을 때는 굉장히 딱딱해집니다. 딱딱해지기 때문에 일반 수초 제거기로는 작업하기 상당히 힘듭니다. 언월도 그냥 풀스윙으로 하면 돼요. 풀스윙으로 야구하듯 풀스윙으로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나갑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한 방에 나가는 거. 이 앞에도 완료 작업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작업 완료했습니다. 작업 보시죠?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지금 언월도, 언월도를 이용해서 이 마른 가재 순식간에 쳐냈고요. 그리고 지금 얼음 도끼를 이용해서 여기, 어, 수직 연결해서 저 앞에 깨냈습니다. 어, 지금 얼음 상태 상당히 두꺼워요. 어, 지금 수준은 얼음을 탈 수가 있지만 안전을 위해서 타진 않겠습니다. 얼음 두께 한번 보여드릴까요? 멀리 들어가진 않겠습니다. 네. 보이시죠? 제가 얼음에 탔습니다. 어, 두 벌 모두 얼음 위에 타 있고요. 어, 사람이 탈 정도의 얼음이면 최소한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이상 두껍게 얼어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지금 현재 제가 이 얼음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얼음이 올라와서 지금 얼음 낚시 할 수 있어요. 얼음 낚시 있지만 이게 지금 오전입니다. 오후가 되면 얼음이 녹기 시작하면 이거 상당히 위험해요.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아, 제가 얼음 위에서 하지 않고 지금 보이는 저 연안, 연안에서 지금 이 스윙으로 이 얼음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저 구멍 보이시죠? 이 얼음 도끼를 뚫고 이 얼음 도끼 날로 긁어낸 것입니다. 지금부터 구멍 여섯 개 뚫었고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, 씻습니다. 어, 지금 조심조심해 나가야죠. 네, 이제 얼음판 위로 나왔습니다. 얼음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